이게 뭐냐면요, 계수기라는 건데요. 계수기가 뭐냐면 숫자를 셀 때 사용하는 기계예요. 예, 영어로 카운터라고 하는데, 어, 에버랜드나 뭐 극장같이 사람 많은 데 있잖아요. 그 들어온 사람 몇 명인지 세려고 잘 보면 직원들이 이 계수기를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한 명 지나갈 때마다 예, 이 버튼을 누릅니다. 예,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일씩 증가하게 되는데요. 한 번 누르면 영에서 일이 되고 또 누르면 이, 삼 이렇게 증가하는데, 계속 증가하다가 어, 구천구백구십팔, 구천구백구십구 다음에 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영이 됩니다. 영이 되는 이유는 계수기가 가진, 예, 숫자가 네 자리밖에 표현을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원래 다섯 자리였다면, 예, 앞에 여기 일 빵빵빵빵이 되겠죠. 많이 될 텐데 이 계수기는 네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구천구백구십구까지밖에 표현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더 증가하면 다시 영이 되는 거죠. 예, 이런 경우는 자동차에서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거기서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이런 걸 오버플로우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넘쳤다 이런 뜻이죠. 표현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다는 걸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네, 다시 일부터 증가하죠. 일, 이, 삼 이렇게 계속 순환되게 돼 있어요. 영부터 구천구백구십구 최대값을 넘어서면 다시 영이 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씩 증가하게 돼 있어요. 네, 이번에 이진수를 보면요. 십진수하고 똑같은데 이진수는 한 자리가 영하고 일밖에 표현을 못하기 때문에 일 증가하면 일이 됐다가 또 일 증가하면 일, 영이 됩니다. 이런 차이만 있을 뿐 십진수하고 이진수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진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십진수하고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진수 공부할 때 어려우면 항상 어떻게 해요? 십진수하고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십진수하고 이진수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어, 영과 일밖에 없다는 걸 빼고는 십진수처럼 똑같이 증가를 해요. 그래서 이진수 네 자리 최대값은 뭐예요? 여기 나오는 일일일일이 최고예요. 십진수는 구구구구가 최대죠. 이진수는 일일일일이 최고예요. 그래서 네 자리로, 이진수 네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일일일일까지 오면 그 다음에 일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네, 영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구십구에서 더하기 일을 했을 때 영으로 바뀌는 거 똑같아요. 여기서도 네 자리로, 이진수 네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최대값인 일일일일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면 얼마가 돼요? 영영영영이 되는 거예요. 왜? 이 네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최대값을 넘어섰기 때문에 다시 영으로 초기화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일씩 증가하면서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진수 이처럼 표현할 수 있는 최대 범위를 넘어서면 오버플로우가 똑같이 발생합니다. 이런 거를 정수의 오버플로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최대값인 일일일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영영영영이 되죠. 그래서 최대값에다 일을 더하면 오버플로우가 발생해서 최소값이 됩니다. 반대로 최소값 영영영영에서 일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거꾸로 돌리면 구구구구가 됩니다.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값에서 일을 빼면 이때도 범위를 벗어나서 오버플로우가 발생하고요. 그때는 최대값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요. 이진수 네 자리 영영영영에서 하나를 빼면 얼마가 돼요? 이진수 네 자리 최대값인 일일일일이 됩니다. 예, 이번엔 그림을 좀 다르게 그렸는데요. 어, 네 자리 십진수의 최대값이 얼마예요? 구구구구 십진수. 최소값은 얼마예요? 영영영영영이죠. 예. 이거를 이 종이를, 긴 종이를 이 둘을 연결했다고 생각해서 동그랗게 말아서 붙였다고 생각하면 이런 그림이 되죠. 순환하게 되는 그림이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워요. 여기서 증가하면 영, 일, 이 가다가 계속 증가해서 칠, 팔, 구까지 최대값까지 오면 거기서 일을 더하면 얼마가 돼요? 더하기 일하면 최대값이 되고, 반대로 돌아서 어, 이부터 그 다음에 일이죠. 일에서 또 일 감소하면 영 되고, 또 일이 감소하면 예, 구구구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최대값 더하기 일은 최소값이 되고요. 최소값에서 하나 빼면 얼마가 돼요? 예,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거를 이진수로, 예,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쉽게 먼저 십진수로 알아봤고요. 이걸 이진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진수는 최소값이 영영영영영이고 최대값은 일일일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예, 최대값과 최소값을 동그랗게 맞붙여 놓으면 이런 그림이 되고, 최대값인 일일일일에서 일을 더하기 하면 얼마요? 영이 되는 거고, 최소값인 영영영영에서 일을 빼면 얼마가 돼요? 예, 최대값인 일일일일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십진수하고 똑같아요. 예. 결론은 뭐예요? 최대값에다가 일을 더하면 최소값이 되고, 최소값에서 일을 빼면 최대값이 되는 거죠. 예, 부호 없는 정수의 경우에요.
사 비트일 때 표현 범위가 영부터 십오죠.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십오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네, 최대값인 십오에다가 일을 더하면 영이 되고요. 그쵸? 최소값인 영에서 일을 빼면 어떻게 돼요? 최대값인 십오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부호 있는 정수는요, 범위가 좀 다르죠. 똑같이 사 비트라도 범위가, 예, 최소값이 마이너스 팔이고 최대값이 칠이에요. 그러면 최대값인 칠에다가 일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예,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최소값인 마이너스 팔에서 일을 빼면, 예, 최대값인 칠이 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요. 어, 쇼 타입하고, 쇼 타입은 뭐예요? 부호 있는 정수죠. 그리고 캐릭터는 부호 없는 정수죠. 없는 정수예요. 둘 다 몇 바이트예요? 둘 다 이 바이트죠. 이 바이트. 이 바이트면 몇 비트예요? 이, 팔이 십육 비트죠. 네, 십육 비트는 얼마예요? 이의 십육 제곱이니까 육만 오천오백삼십육이죠. 네, 이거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대략 육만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숏의 범위는, 예, 숏 같은 경우에 범위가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부터 예, 삼만 이천칠백육십칠까지예요. 그리고 캐릭터는 범위가 영부터 예, 육만 오천오백삼십오까지예요. 예. 그래서 smin이라는 게 이제 숏의 최소값, max는 삼만 이천칠백육십칠 이렇게 범위를 다 잡아놨죠. 어, 사실 이 예제에서는요, 어, 이 예제에서는 이 결과를 보여주려고 이 형변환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증감연산자 같이 이제 안 배운 것들을 막 여기 포함시켜서 했어요. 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예, 이런 것들이 뭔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결과가 중요한 거예요. 결과가. 예, 결과. 결과 설명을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걸 통해서 부호 있는 정수하고 부호 없는 정수일 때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면 어떻게 결과가 되는지를 제가 앞에서 이론으로 설명한 거를 실제 결과로 보여드리려고 한 거지, 예, 여기서 지금 형변환이라든가 이런 연산자들 모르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그 이 예제에서 앞에 배운 걸 최대값 빼기 일은, 아, 최소값 빼기 일은 최대값이고 최대값 더하기 일은 최소값이다. 예, 그거만, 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다 배울 거니까요. 지금은 궁금해도 잠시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정수형의 오버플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추가적으로 그 부호 있는 정수와 부호 없는 정수의 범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십진수 한 자리요. 이게 뭐예요? 십진수 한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얼마예요? 영부터 구죠. 영부터 구면 얼마예요? 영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죠. 영부터 구까지니까 이게 몇 개예요? 이게 아홉 개고 여기 영이 있으니까 전부 다 열 개예요. 열 개인 거 이해하시죠? 그럼 이 범위가 어떻게 돼요? 십진수 한 자리는 영부터 십에서 하나 뺀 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구니까. 네, 얘가 얼마예요? 구니까. 그러면 십진수 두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건 범위가 어떻게 돼요? 두 자리는 영부터 구십구니까 백 빼기 일이죠. 이걸 다르게 쓰면 어떻게 돼요? 영부터 십의 제곱 빼기 일이죠. 마찬가지로 세 자리인 경우에는 영부터 천에서 하나 빼죠. 천에서 하나 빼면 얼마야? 십의 세제곱에서 하나를 빼는 거고, 네 자리면 영부터 십의 네 자리 빼기 일이에요. 어, 질문하시는 걸 보면 여기서 왜 일을 빼냐고 하는데 그 이유는 간단해요. 영이 포함되어 있어서요. 일부터 시작하면 영을 빼, 일을 뺄 필요가 없죠. 근데 영부터 시작하니 끝에서 일을 빼는 거예요. 그것뿐이에요. 예. 그럼 이번에 이진수를 한번 볼까요? 이진수를 보면 이진수 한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얼마예요? 영하고 일 두 개밖에 없죠. 이건 몇 개예요? 영부터 일까지 몇 개요? 두 개죠. 그러면 이건, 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영에서 이에서 일을 뺀 거 이렇게 할 수, 이게 얼마예요? 일이니까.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두 자리면 얼마예요? 영부터 일, 일인데 요거는 십진수에서 삼이에요. 삼. 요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영에서 이의 제곱 빼기 일. 세 자리는요, 영부터 칠까지예요. 십진수로. 그러면 영부터 이의 세제곱 빼기 일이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영부터 이의 네제곱 빼기 일이에요. 여기서 규칙을 발견할 수 있겠죠. 그쵸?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런 규칙을 발견할 수 있죠. 그 엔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엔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얼마요? 영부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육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건 얼마예요? 십육 비트? n이 십육이니까. 예. 이게 얼마? 예, 영부터 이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근데 이거는 부호 없는 예, 경우, 부호 없는 경우, 얘는 캐릭터 타입은 뭐예요? 부호가 없죠. 부호 없는 정수죠. 숏 타입은요? 부호가 있는 정수예요. 그래서 둘 다 똑같이 십육 비트란 말이죠. 십육 비트라서 표현할 수 있는 값의 개수가 이의 십육 제곱, 육만 개 정도라고 할게요. 약 육만 개, 둘 다 약 육만 개 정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예, 부호 있는 경우에는요, 예, 음수도 표현하기 때문에 똑같이 육만 개일지라도 범위가 달라요. 부호 있는 경우에는 예, 절반, 예, 절반을 부호 있는 숫자 표현하는 데 쓰기 때문에 범위가 다르지 실제로는 둘 다 얼마요? 십육 비트는 육만 개의 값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예.